요즘 증시 분위기 좋지 않아? 다들 파티 분위기야. 좋은 분위기에 찬물 끼얹는 것 같아서 미안하긴 하지만 지금의 상승 분위기가 언제까지 갈지는 몰라. 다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하겠지. 완만한 우상향? 그건 환상이야. 하락장은 반드시 찾아올 거야. 솔직히 말하면 우리 머릿속에 있는 투자 그래프는 너무 이상적이야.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는 항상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예쁘게 올라가지. 완만하고 일정하게 마치 계단처럼 한 칸씩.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 현실의 그래프는 오르락내리락 널뛰기처럼 움직이면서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늘 말하는 게 있어. 완만한 우상향은 없다. 시장은 인간 심리의 집합체. 주식시장이라는 건 결국 인간 심리의 총합이야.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가격이 과도하게 오르고 공포에 질리면 과도하게 떨어져. 그러니까 그래프는 늘 비정상적이야. 올라갈 때도 너무 급하게, 내려갈 때도 너무 급하게 움직여. 이게 시장의 본질이지. 예를 들어 2020년 코로나 때를 생각해봐. 전 세계가 패닉이었고 시장은 단기간에 폭락했어. 그때 끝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아? 그런데 몇 달 뒤에 역대급 상승장이 왔잖아. 그렇게 오르자 또 사람들이 들떠서 주식 안 하면 바보다 하면서 몰려들었지. 그 결과 2022년에는 또 큰 하락이 왔어. 이런 사이클이 계속 반복돼. 조정과 폭락은 정상 과정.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하락과 폭락이 비정상이 아니라는 거야. 오히려 아주 정상적인 과정이지. 시장은 늘 overshooting과 undershooting을 반복하면서 가치를 찾아가는 거야. 완만한 우상향을 기대하는 사람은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고 결국 잘못된 타이밍에 팔아버려. 장기 투자자가 해야 할 일은 오히려 이런 조정을 환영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기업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내 계좌는 항상 들쑥날쑥할 거야. 솔직히 말하면 내 계좌가 매년 8%, 10%씩 일정하게 오르는 일은 없을 거야. 어떤 해에는 20% 오르고 어떤 해에는 마이너스 30% 빠질 수도 있어. 그걸 견디는 게 장기 투자자의 숙명이야. 내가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계좌가 빨갛다고 너무 들뜨지도 말고 파랗다고 너무 우울해하지도 말라는 거야. 이건 그냥 시장이 숨쉬는 과정이야. 진짜 부자는 변동성을 기회로 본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동성을 위험으로 생각해. 근데 똑똑한 투자자들은 변동성을 기회로 본다. 시장이 빠질 때, 좋은 기업이 할인을 받을 때, 담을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만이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가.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지고 탐욕스러워할 때 두려워하라. 이게 바로 변동성을 내 편으로 만드는 태도야. 내려가는 구간도 필요하다. 만약 시장이 진짜 완만하게 우상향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그때도 불안해할 거야. 너무 비싸진 거 아니야? 거품 아니야? 하면서 오히려 못 살 수도 있어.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도 조정은 필요해. 버블이 생기면 언젠가는 터지고 그게 시장 전체에 더 큰 충격을 주니까 적당한 하락은 오히려 건강한 시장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편해져. 투자는 계단이 아니라 롤러코스터. 내가 장기 투자를 할 때 마음속에 그리는 그림은 계단형 그래프가 아니야. 롤러코스터야. 위로 올라갔다가 휙 떨어졌다가 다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는 더 단단해지고 더 싸게 사 모을 수 있어. 결국 종착지는 처음보다 훨씬 높은 곳이야. 심리전에서 이기는 법. 완만한 우상향이 없다는 걸 진짜로 이해하면 멘탈이 훨씬 편해져. 계좌가 떨어져도 아, 이건 정상적인 과정이야 하고 생각할 수 있어. 그리고 그때 조금씩 더 담을 수 있지. 그렇다고 무작정 버티기만 하면 안 돼. 기업의 가치가 훼손됐는지, ETF의 장기 전망이 바뀌었는지 계속 점검해야 해. 장기 투자라는 건 무조건 안 팔기가 아니라 판단 근거가 바뀌지 않았으면 안 팔기야. 장기 투자의 리듬. 장기 투자를 20년, 30년 하다 보면 리듬이 생겨. 3년에서 4년에 한 번씩 큰 조정이 오고 10년에 한 번씩 위기 수준의 폭락이 오고 그걸 이겨내면 그 다음 10년은 보상이 오고 이걸 몇 번 겪으면 변동성이 무섭지 않게 돼. 오히려 기다려지기도 해. 결국 큰 그림을 봐야 한다. 완만한 우상향은 없지만 장기적으로 시장은 위로 올라가. 그건 인류가 성장하고 기업이 이익을 내고 생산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야. 단기 그래프는 톱니바퀴 같아도 20년짜리 그래프를 보면 결국 오른쪽 위에 있어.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그 방향이지 하루하루의 변동이 아니야. 마지막으로 내가 투자하면서 매번 계좌 열어보고 오늘은 오르네 내리네 하면서 마음이 요동친다면 한 발 물러서서 큰 그림을 봐. 완만한 우상향은 없다는 걸 인정하면 훨씬 편해져. 오히려 변동성을 친구로 삼고 시장이 빠질 때 기뻐할 수 있는 경기까지 가면 진짜 장기 투자자가 되는 거야. 그때부터 너는 시장의 노예가 아니라 시장을 이용하는 사람이 될 거야.